안녕하세요. 소심파 투자자입니다. 오늘도 월가의 퀀트 투자 바이블 중 일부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항상 전략을 사용하라입니다. 스토리가 좋아서 주식을 매수한다면 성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주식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최악의 성과를 나타냅니다. 모두가 이들을 이야기하고 소유하고 싶어 합니다. 종종 PER, PBR, PSR이 매우 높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매우 호소력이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치명적입니다. 이들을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항상 개별 주식이 아니라 전반적인 전략 관점에서 생각을 해야 합니다. 한 기업의 데이터는 매우 설득력 있을 수 있지만 무의미합니다. 반대로 단순히 단기적으로 상황이 나쁘다는 이유로 시장이나 주식을 피하지 말아야 합니다. 2009년 3월에 주식시장의 매력적인 valuation을 알아보는 투자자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때가 바로 주식을 매수할 때이고 거대한 상승의 시작이었습니다. 당시에 주식과 다른 투자 수단을 배분하는 간단한 rebalancing 전략이 있었다면 전략은 주식을 더 사라고 강요했을 겁니다. 그러나 도입부에 인용한 괴테의 말처럼 행동은 어렵고 생각대로 행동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전략을 사용할 수 없어서 그날그날 주목받는 주식에 사로잡힌다면 장기적으로는 수익률이 크게 낮아집니다. 1998년에서 2002년 닷컴 주식들의 차트와 2000년 버블 붕괴 후 급반등한 가치주들의 차트를 대조하면서 스스로에게 상기시켜야 합니다. 노력해도 전략을 고수할 수 없다면 자금 대부분은 그냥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고 소액만 스토리 주식에 재미삼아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정을 배제하고 전략을 꾸준히 사용하라는 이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성공적인 투자하시고 항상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